자, 안녕하세요, 슈퍼파프 우스님들. 오늘 이렇게 미카가 찾은 곳은 웨스트 버지니아. 이렇게 바로 앞에 아브라함 링컨 동상이 이렇게 있네요. 너무 멋진 <laughs> 건물이네요. 금색으로 위에 이렇게 돼 있는데, 와, 실제로 보니까 <laughs> 정말 엄청난 규모, 웅장합니다. 자, 안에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Let's get it. 여기 이렇게 역사. Thank you. 여러분, 여기 여성분이 땅콩 줬어요. 얘네들 주라고. 야! <laughs> 저렇게 꼬시면서 안 터질 수가 있는데 터졌다. 터졌어. 여기 떨어졌다. 맞아, 색깔 바뀌어. 마지막 스핀. 자, let's get it. 아, 끝.
여러분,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마디그라 카지노죠. 지난 영상에 여기 와서 웨스트 버지니아에 있는 카지노 마디그라 와서 300불 잃고 오늘 2탄 바로 2부. 자, 여러분, 100불 넣고요. Lightning Dollar Link grand가 1927불, 메이저 510불, 마이너 50불, 미니 1센트짜리로 한 미니 10불. 자, 이 machine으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안전벨트 꼭 매고 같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팅이 1불, 2불, 3불, 5불, 10불. 2불로 가볼게요. 2불로. Let's get it. 자, 4불. 이렇게 해서 3불. 이거 3개 나면 free game, 아니면 숫자 적혀져 있는 트로피 3개, 아, 6개면은 동전 보너스. 이거 6개. 여러분, 미니, 미니, 미니 이렇게 3개 써 있는 거는 미니 3개 주는 겁니다. 미니가 10불이니까 이게 30불. 바로 갈게요. 아까비. Free game 아까비. 40불짜리 저거 하나에. 아니, 안전벨트 매고 지금 달려야 되는데 지금 조용합니다. 시동도 안 걸리고 있어. Free game 또 아까비. 지금 지난 영상에서 300불 잃고 지금 여기 앉아가지고 400불째인데 영 <laughs> 지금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자, 2불 90센트. 야, 이거 괜찮았는데. 깔린 게 58불. 자, 아니, 뭐 크게 안 나와도 보너스가 나오면서 게임이 진행되면 재밌기라도 하잖아요. 근데 지금 뭐 재미도 없고 이거는 뭐 조용하고. 자, 너무했다. 9불 46센트 남았어요, 여러분. 자, 10불 76전. 너무했습니다. 너무했어. 마지막 스핀. 마지막 스핀. 또 마지막 스핀. 하나. 다 마지막에 하나가 모자라. 아, 마디그라 2부 시작했는데 시작 안 좋아요, 여러분. 자, 두 번째 머신. 2부에서 두 번째 머신 앉아볼게요. Let's get it. 자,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머신 코인 콤보. 제 영상에 담은 적 있는 머신이죠. 허리케인 horse 말테마 100불 넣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불 76센트. 자, 여러분, 이거 랜덤으로 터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3개 터지면 대박이고요. 자, 4불 32. 소리 좀 올릴게요. 자, 이렇게.
어저께 아니고 바로 전 영상에서 제가 300불 들어가고 오늘 200불, 지금 총 500불 이 카지노 말디그라 와서 플레이하고 있는데 뭐가 잘 안 나와요. 지금 여러 machine을 앉아봤는데 조용합니다. 제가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지금 이 카지노가 많이 타이트한 건지 모르겠어요. 계속 가볼게요. 동시에 터질 수 있습니다. 자, 조용합니다. 터졌다. 아, 안 터졌다. 버튼 안 먹어서 터진 줄 알았어요, 여러분. 자, let's get it. 보너스 한번 보자. 자, 48센트. 소리는 엄청 화려한데 안 나와요, 여러분. 그냥 계속 돈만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2불, 1불 76센트 베팅했는데 2불밖에 안 돼.
자, 여러분. 오랜만에 이성을 잃을 것 같은 어떤 그런, 너무 안 되니까 답답하다. 답답해. 이렇게 해서 6불. 제일 큰 줄 맞은 것 같아. 조금씩 주면서 재밌게 뺏어 가더라도 카지노에서 놀러 온 사람들 돈 당연히 뺏어가죠. 근데 좀 재밌게 해주고 뺏어가면 좋은데 이거는 뭐 인정사정 없이 뺏어가니까 기운 빠진다, 여러분. 자, 5불 남았어요. 자, 이거 눌러볼게요. 과연? 자, 여러분, 제가 영상 그만 하려고 했는데 20불만 더 넣어볼게요. 조금 아쉬운 게 있는 것 같으니까 20불만 더 넣어보고, 이거 안 되면 워낙 너무 안 나오니까 오늘 이번 웨스트 버지니아 마디그라 카지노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불 놓고 가볼게요. 같은 베팅으로. 자, 12불 96전 남았는데 빨리 누르기로 끝낼게요. 빨리 누르기. 빨리 끝낼게요. 빨리. 끝. 눌러볼게요. 빨리 끝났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스핀. 자, 6불 줄 맞았어.
자, 눌러볼게요. 꽝. 여러분, 아, 충격이 좀 크다. 제가 항상 좀 밝은 모습으로 국수님들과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오늘 와서 영상 두 편 찍었죠. 1편에서 300불 잃고 바로 지금 2편 찍었는데, 와, 너무 안 되네요. 500불 들어가는데 베팅도 크지도 않게 했는데 정말 재미도 없이 들어갔어요. 자, 여러분, 웨스트버지니아 마디그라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곳이 기다리고 있을지 행운을 찾아서 Let's get it. 자, 여러분, State Capitol 가서 구경 잘하고 이렇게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 가든에서 키운 야채들로 음식을 하는 그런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카페 아팔라차 한번 들어가 볼게요. Let's get it. 자, 여러분, 이렇게 들어왔는데 음식이 너무 싸요. 여기 웨스트 버지니아. 여러분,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이프는 그릴 치즈랑 여기 숲, 그리고 샐러드, 그리고 이렇게 건강식 이렇게 했는데 19불 전부 다 해서. 만약에 제가 사는 동네 시애틀이었으면 이거 60불 정도 나옵니다. 한 3배, 4배 싼 것 같아요. 자, 먹어볼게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간도 세지 않고, 와, 이렇게 건강식, 이렇게 야채 기른 거 여기서 이렇게 가든에 나와서 먹는데 정말 대박입니다. 여기가 동네가 조용한데 이거 만약에 대도시에 있었으면 여기 진짜 줄 섰다, 사람들. 너무 맛있어요. 자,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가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기르는 야채들 이렇게 조그마한 비닐하우스도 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찰스턴 웨스트 버지니아에 유명한 마켓이다 이렇게 왔어요. 대박입니다. 안에 이렇게 있고 바깥에도 있고 한번 돌아볼게요. 식물들, 나무, 뭐 채소. 여러분, 매운 고추 다 모아놨다. Reaper 이거 매운 거 알고 있고, Ghost pepper. 나머지 네 가지는 모르겠는데 이 두 가지는 아는데, 와, 이걸 여기서 이렇게 파네요. 자, 여러분, 여기에 농장 계란, 싱싱한 계란, 달걀, 여러분 이렇게 계란 샀습니다. Let's get it.